반갑습니다. 대중문화탐구 이병철입니다. 오늘은 부르면 명곡이 되고 움직이면 화보가 되는 국민가수 임영웅 씨의 일화와 또는 관련돼 있는 이야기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KBS에서 장바구니 집사들이란 자립 준비 청년들에게 애정이 담긴 장바구니를 선물하는 좋은 프로가 있었습니다. 시작하고 6회 만에 종영을 하는 좀 아쉬움이 많이 남는 그런 프로이긴 한데요. 제1회 때죠. 1회 때 집사로 장보기에 나선 분이 장민호 씨였습니다. 예고편에서 장을 보던 장민호 씨가 생선가게에 들어서면서 영웅아 반갑다 라고 인사를 건네는 장면이 화제가 되기도 했었는데요. 물론 나중에 보시면 가게에 있는 포스터, 영웅 씨의 포스터 때문이었었는데요. 영웅 씨가 출연하지 않는 프로들의 홍보까지 맡고 있는 영웅 씨입니다. 그러나 의도가 좋은 프로였으니 좋게 이해해 주시리라 믿는데요. 그리고 같이 방송을 하시던 배우 한혜진 씨, 영웅 씨와 친분이 있는 기성용 씨 부인이기도 하지요. 장민호 씨와 친분이 있는 영웅 씨가 집사로 나와주기를 희망한다고도 하셨는데요. 영웅 씨의 이미지와는 너무나 잘 맞는 일이었지만 현재 영웅 씨가 만약 장을 보러 간다면 시장이 마비될 수도 있어서 마음이 있어도 하기는 쉽지 않은 일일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영웅 씨가 알았다면 아마 깊이 고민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고 보니 배우 한혜진 씨가 아닌 가수 한혜진 씨도 유튜브 채널 트로티비 트롯 편의점에 출연했을 때지요. 이건 좀 시간이 좀 흘렀는데요. 한혜진 씨는 영웅 씨에 대해서 굉장히 신사적이고 노래 부르는 모습이 흔들림이 없다며 마음에 치유를 해주는 목소리다. 마음을 달래줘 임영웅 씨를 높게 평가한다 라고 극찬하기도 했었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계속 한혜진 씨인데요. 모델 한혜진 씨가 유튜브 채널 한혜진에서 기안84와 술 먹방을 공개하기도 했었는데요. 이날 한혜진 씨는 기안84가 등산 중 중년 여성분들에게 인기가 많았던 것을 언급하자 기안84는 임영웅인 줄 이라며 쑥스러워하지요. 이때 한혜진 씨는 너 오늘 거의 임영웅이었어 라고 말하는 대목이 나오는데요. 이제는 인기 많은 이라는 수식어가 임영웅 같은 이라는 말로 바뀐 것 같습니다. 현재 기안84는 태어난 김에 세계 일주라고 하는 태계일주라는 프로에 출연하고 있는데요. 제작 발표에서 어느 정도 시청률이 나올 것이라고 예상을 하느냐라는 질문에 기안84는 PD님은 6%를 이야기하시던데 그 시간대에 좋은 프로그램이 너무 많다 라고 하면서 임영웅 씨가 하는 프로그램도 있고 이거 큰일이다 라고 마이리틀 히어로를 언급해 웃음을 주기도 했었습니다.
임영웅 씨를 너무 좋아해 성형까지 하셨던 조영구 씨. 진미령 씨의 힐링하우스를 찾아갔었는데요. 진미령 씨의 대표곡 미운 사랑을 부른 가수들은 많지요. 물론 우리 영웅 씨도 불렀습니다. 당연히 1000만 뷰를 돌파한 영상인데요. 조영구 씨는 정말 부러운 게 있는데 진미령 씨와 영웅 씨가 듀엣을 했던 게 너무 부럽다며 듀엣곡을 부탁하기도 했었습니다. 영웅 씨가 하면 다 따라해보고 싶은 건 인지상정인 것 같습니다. 아침마당에서 부처님 오신 날 특집 전국 스님 노래자랑이 있었는데요. 묘광 스님이 우리 영웅 씨의 별빛 같은 나의 사랑을 불러주었습니다. 어머니에 대한 애정을 표현하셨는데요. 2년밖에 못 사신다던 어머니가 10년을 더 행복하게 살다 가셨다고 했지요. 법문이 따로 없다고 상대방이 행복하면 그게 법문이라고 하셨다는 어머니. 그 이후 노래 법문을 꾸준히 하고 계신 묘광 스님인데요. 사랑하는 어머니를 위해 부르시는 모습에 이 노래의 가사가 더 마음에 와닿는 날이었습니다. 만인이 안 아팠으면 하신다는 묘광 스님. 스님도 건강 각별히 주의하셔서 많은 분들에게 희망을 주시기 바랍니다. 영웅씨의 축구사랑, 상암 경기장의 시축 등 영웅씨의 축구 이야기는 사실 저도 여러 편 올렸었는데요. 오늘은 그때 전하지 못한 뒷이야기들 한두 가지를 더 전하려고 합니다. 영웅씨의 K리그 많이 사랑해달라 라는 부탁 자주 하시고 계시고요. 그 덕인지 팬클럽에서도 지역 리그를 보러 다니면서 스포츠 문화에도 좋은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서울FC 시축까지 참여하며 축구사랑을 보여줬던 영웅씨. 상암경기장 시축 이후에 FC서울 안익수 감독도 시축을 한 영웅씨에게 감사를 표하기도 했었지요. 많은 팬들이 찾아주셨기에 선수들이 신바람이 나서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었다라고 하시면서 이런 분위기를 만들어준 임영웅 씨의 방문도 감사하다라는 마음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물론 그뿐 아니었지요. 전 국가대표 축구선수였던 이천수 씨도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자신의 유튜브 채널 리춘수에서 K리그 역사상 역대급 홍보 효과라는 제목으로 영상을 올리기도 했었는데요. 미친 사람 아니냐? 이런 선행이 어딨냐? 그런 걸 봤을 때 정말 대단한 거고 저는 축구인으로서 정말 감사하다고 인사해야 된다라는 감사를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그러고 보니 축구 얘기하다 보니까 KBS 마이 리틀 히어로에서 영웅씨는 손흥민 씨를 언급하기도 했었지요. 비행기 안에서 한 승무원이 편지를 건네주었는데 기장님이 손편지로 사인 요청을 해주셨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너무나 정중하게 편지를 써주셔서 10장의 사인을 하셨다고 하지요. 그리고 영웅 씨는 내가 놓친 게 있나 싶어서 다음 장을 봤더니 손흥민 선수에게 보내는 기장님의 편지가 있었고 비슷한 내용이었다 라고 하는 그 당시의 해프닝을 전해주기도 했었는데요. 그리고 영웅 씨는 바로 다음 날 대한민국과 우루과이가 경기였었는데 선수들은 시차 적응도 하지 않고 바로 다음 날 경기를 뛴다며 내가 시차 적응을 해보니 이거 절대 못한다. 그런데 그 정도 경기력을 보여주는 것이 존경스럽다 라고 하면서 축구 덕후 영웅 씨는 손흥민 씨에 대한 팬심을 드러내기도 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영웅 씨는 한국에서 이젠 가장 바쁘고 유명한 사람이라고 할 수 있겠지요. 그 와중에도 우리 영웅 씨 그 부산 친구 결혼식 또 축가를 불렀습니다. 그 열악한 시설에도 쩌렁쩌렁 울리는 목소리에 이젠 나만 믿어요를 열창하고 그리고 사랑해요 그대를. 이젠 쉽게 움직이기 어려운 대가수인데요. 이 의리를 이어가는 그의 모습이 아름다움을 넘어 존경스럽습니다. 노래 부르며 하객들과 손도 눈도 맞춰주고 거의 콘서트 분위기였지요. 하객분들 이날 축의금 많이 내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영웅 씨의 노래는 완전히 결혼식 축가로 자리 잡은 것 같습니다. 옛날에 저는 돼지꿈만 꾸면 복권을 샀던 기억이 나는데요. 꿈에 정말 귀한 분 영씨를 만나 이야기를 나눴다는 분이 복권을 사서 20억에 당첨되었다는 얘기가 전해져 화제가 되기도 했었지요. 그 행운의 주인공은 중년 여성분이었는데요. 인천 중구의 한 복권 판매점에서 스피토 2000 47회차 복권 한 세트, 그러니까 2매인데요. 이걸 구매했는데요. 1등에 당첨되었답니다. 스피토 2000의 1등 당첨금은 10억 원인데요. 2매짜리 한 세트를 구매했기 때문에 총 20억 원을 받게 되었다고 하죠. 건행. 팬들에게 건강과 행복을 가져다주는 영웅씨. 영웅씨의 매직은 어디까지일까요? 그러고 보니 사실 영웅씨 그 미스터 트롯 콘서트에서 콘서트 중간에 사연을 읽어주는 코너도 있었지요. 그때 사연도 떠오르는데요. 사연 첫 줄에 여고생 톤으로 읽어달라고 써져 있었고 영웅씨는 발랄한 목소리로 사연을 읽어주었는데요. 여고생의 사연은 학교에서 시험 기간이었다고 합니다. 시험 공부를 하면서 영웅씨의 이젠 나만 믿어요를 3000번 넘게 들은 것 같다고 하지요. 그리고 웅이 오빠와 함께 공부한 덕분에 전교 탑5 안에 들었다는 사연이었습니다. 우리 영웅씨의 선하고 밝은 영향력이 이젠 미치지 않는 곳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영웅씨는 그날 보답으로 이젠 나만 믿어요를 불러주기도 했었습니다.
내 나이 지금 83. 명이 짧아 일찍 죽었더라면 나는 불행하게도 이 시대에 보석 너를 만나지 못했을 것을. 영시 팬카페 영웅시대의 한 회원분이 올렸던 글이었습니다. 한동안 인터넷에 회자된 적이 있었지요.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 우리 할머니 재산 임영웅에게 물려주신대 라는 제목의 글이 올라오게 됐었는데요. 물론 이 글은 클릭을 유도하기 위한 제목으로 밝혀졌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일어날 수 있는 일이 아닐까 많은 분들이 생각해 본 일이기도 하지요. 물론 본인이 원한다면 가능합니다. 유언으로 타인에게 재산을 주는 것은 가능하지만 그러나 유언을 남겼어도 모두 그 사람에게 상속되는 것은 아닙니다. 상속권자가 일부를 주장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우리나라 법은 유류분 제도라는 것이 있어서 정해진 상속인을 위해 법적으로 반드시 남겨야 하는 상속재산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요즘 이런 마음을 가진 부모님들도 꽤 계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낫꽃이란 말이 있습니다. 사람의 얼굴에 핀 꽃, 사람의 얼굴이 꽃이라는 것인데요. 영시로 인해 피어나는 밝고 부드러워지는 표정, 이것이 낫꽃이겠지요. 조동화 시인의 나나 꽃 피어란 작품이 있는데요. 나나 꽃 피어 풀밭이 달라지겠냐고 말하지 말아라. 내가 꽃 피고 내가 꽃 피면 결국 풀밭이 온통 꽃밭이 되는 것 아니겠느냐. 영시로 인해 세상이 꽃밭이 되어 가는 것 같습니다. 오늘따라 이 귀절이 너무 마음에 와닿습니다.